그러니까 우인단이 왜 노답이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인단이 진짜 답이 없어진 이유가 뭐냐면은 우인단 집행관 애들이 원래 11 집행관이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이제 피에로 제외하고 8명밖에 없단 말이지. 근데 8명밖에 없는 이유가 스카라부슈 빠져있고, 그리고 시뇨라 죽었고, 10이 없고, 그래서 이제 3명이 없으니까 8명 해가지고 11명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왜 우인단이 개 노답이 됐냐. 타르탈리아 일단 전력 외죠. 타르탈리아는 전력으로서 가치가 없어요 지금. 왜냐, 고래랑 싸우다가 거의 반호구돼가지고 그냥 접혔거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활약을 했냐라고 물어보면은 활약을 한 장소가 굉장히 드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를레키노. 아를레키노 이제 한겨울 계획이라고 판탈로네랑 풀치넬라가 계획 세우려는 거 고아원 건드리니까 여기서 이제 빡쳐가지고 우인단 배신하려고 생각하고 있죠. 더군다나 아를레키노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하는 애가 누구냐면은 도토레입니다. 왜 도토레를 마음에 안 들어하냐? 도토레가 현임 아를레키노의 양어머니, 걔가 이제 정기적으로 벽난로의 집 아이들을 도토레한테 제공을 했단 말이에요. 왜냐면 도토레가 아이들 가지고 인체 실험 하려고 벽난로의 집에 요구를 했단 말이지. 근데 지금 아를레키노가 현임 가주가 된 다음에 도토레한테 그런 식으로 말합니다. 나는 더 이상 우리 아이들을 너한테 제공해주지 않겠다. 이렇게 하니까 도토레랑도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그니까 이제 그거야. 아를레키노는 우인단이 마음에 안 들어. 우인단 집행관 4위가 우인단을 마음에 안 들어해. 3위 이상급의 전력이 마신급이라고 했는데 그 아래에 있는 4위가 바로 그냥 배신각이 떠버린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판탈로네죠. 판탈로네랑 풀치넬라가 유일하게 우인단 집행관에서 살아있는 애들 현재. 왜냐? 얘네들이 지금 티바트의 모든 경제라거나 흘러가는 유통망들 이런 거를 다 스네즈나야의 손에 이제 넣게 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문제가 이제 도토레입니다. 도토레가 왜 문제냐? 나타가 끝난 시점에서 도토레 위에 있는 카피타노가 지금 아웃됐어요. 우인단 집행관 1위 공석이 됐단 말이야. 문제가 뭐냐면은 그래도 카피타노가 있음으로써 어느 정도 억제가 되는 것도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 억제기가 사라졌단 말이야. 카피타노가 하던 억제기 역할이 사라져서 날뛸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그 대표적인 애가 이제 도토레란 말이죠. 안 그래도 내 맘대로 했는데 더 내 맘대로 해야겠다. 딱 이 각이 서버린 거야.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요, 도토레뿐만 아니라 피에로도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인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피에로도 목적을 위해서는 악한 짓을 충분히 할 만한 인물이라는 거야. 애초에 우인단 집행관을 모은 애들도 이제 얼음여왕이랑 피에로고, 괜히 피에로가 우인단 집행관 수장이 아니라는 거죠.
사실상 지금 우인단이라는 집단 자체에 남은 인원이 전력상으로는 판탈로네, 도토레, 산드로네, 풀치넬라, 콜롬비나 딱 이 5명 정도 남은 거란 말이에요. 뭐 타르탈리아까지 포함시킨다고 하면은 6명. 우인단 집행관 11위 중에서 반절이 나가리가 된 거야. 우인단 집행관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 타격을 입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사실상 우인단 집행관으로서 전면에 나서서 활약을 할 만한 애들이 누가 있냐라고 하면은 풀치넬라, 판탈로네, 도토레 3명밖에 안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상 우인단 집행관으로서의 활약을 할 만한 인물들이 3명 정도밖에 안 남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를레키노가 배신한 게 진짜 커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다른 애들 다 쩌리돼도 얘 하나만으로 우인단 집행관이 굴러갈 것 같다는 거임. 결국 그거예요. 우인단 집행관은 망한 게 맞아요. 근데 그 조직이 망했는데 5, 6명의 공백을 채울 만한 인물이 도토레 같다는 거죠. 카피타노 그 리치왕처럼 앉아있잖아요. 도토레가 그 리치왕처럼 앉아있는 카피타노 시체 가지고 가가지고 시체 개조할 것 같다고 얘기 나오는 게 왜 그러겠어. 그것도 있어요. 카피타노가 왜 나타에서 아웃이 됐냐. 제가 봤을 때는 카피타노라는 인물이 존재하면은 우인단이라는 존재 자체가 악한 일을 할 수가 없어서 카피타노를 좀 치운 것 같거든요. 저 억제기가 있음으로써 우인단 집행관이 활약을 못하잖아. 카피타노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게 뇌리에 박혀버리잖아요. 저렇게 좀 청렴 결백하고 오직한 집행관이 있어버리면은 나머지 애들이 활약을 해도 그게 티가 안 나니까, 그래서 일부러 카피타노를 나타에서 소모를 하고 우인단 집행관에서 악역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할 인물을 도토레로 넘겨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근데 이제 좀 궁금한 건 그거야. 남은 건 스네즈나야랑 켈리아 뿐인데 지금 안 나온 애들을 여기서 활약을 다 어떻게 시킬까가 좀 궁금하긴 해. 콜롬비나 산드로네 막 얘들까지도 이제 스네즈나야랑 켈리아 넘어가서 활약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얘들을 어떤 식으로 좀 구성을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결국에는 우인단 집행관 중에서도 가장 크게 활약할 인물은 아무리 봐도 도토레입니다. 도토레 말고는 없어요. 진짜 순수 악으로. 거듭 말하지만 도토레는 진짜 제일 나쁜 놈으로 나왔으면 좋겠어. 와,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행동하지? 그 수준으로 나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사실 원신 스토리가 매운 거는 맞거든요. 왜냐면 지금까지 매운 내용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 그러니까 도토레가 약간 그 정도 역할까지는 해줬으면 좋겠어. 왜 우인단 집행관이 그렇게 무서워 보이지 않냐라면은 이런 애들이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문제지. 마지막에 이제 여행자랑 카피타노랑 싸웠으면은 와, 이거 우인단 이길 수 있나? 약간 이렇게까지 느낌이 갈만했는데 결국 나타에서 여행자랑 카피타노는 단 한 번도 안 싸웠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힘을 가늠할 수가 없어요, 여행자에. 그래서 여행자가 못해도 4위급이랑 싸워봤다라는 그거 하나 때문에 그 아래 애들이 별로 영향가가 없어 보이는 게 제일 커요. 특히나 산드로네나 판탈로네 같은 경우는 7위랑 9위이기 때문에 얘들이 여행자보다 강해봤자 얼마나 강하겠냐. 약하겠지. 약간 이런 생각이 딱 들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무력적으로 약하다라는 게 이미 인식이 박혀버리니까 별로 기대가 안 되는 거야. 그나마 기대되는 게 이제 도토레랑 콜롬비나 이쪽인데, 도토레는 악역으로 등장한다고 해도 콜롬비나는 뭔가 이제 다른 역할을 할 것 같으니까 남는 게 도토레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풀치넬라랑 판탈로네랑 얘네 둘이 붙어가지고 한겨울 계획하는 것도 결국 아를레키노가 도와줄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행자 혼자 안 싸울 것 같단 말이죠. 싸워도. 결국 기대되는 건 도토레밖에 안 남는 거야. 콜롬비나는 좀 다른 쪽으로 기대를 하는 거고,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남은 게 공석 12 관련된 이야기인데, 사실 12가 공석인 거는 지금 정보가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고. 그쵸. 그나마 변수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 피에로가 직접 나서는 건데, 뭔가 피에로가 직접 나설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나설 거였으면 진작 본인이 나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 거고. 도토레는 아마 본인이 직접 마신이 되지 않을까? 도토레는 신 관련된 내용들을 너무 많이 연구하고 실험한 흔적이 있어서 본인이 직접 마신이 돼가지고 신격을 얻으려고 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을까? 근데 진짜 도토레가 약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마지막에 얼음여왕 뒤통수 쳐가지고 자기가 신의 심장 싹 다 회수한 다음에 자기가 그거 가지고 최종 보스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나는 도토레가 그 정도까지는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지금 우인단 집행관이 생각보다 개판이라는 거죠. 뭐 기대해 볼 만한 요소도 있긴 한데 이미 반절이 날아간 상태라서 스네즈나에 가서 제 기능을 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생각보다 지금 위기입니다, 우인단. 거의 해체 수순을 밟아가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